안녕하세요. 한사영 포토피플 자몽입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저희 새해에 한사영 첫 해외 출사가 겨울 패상으로 가잖아요.
네.
겨울 패상에 가면 어떤 풍광을 촬영할 수 있을지 무척 궁금하거든요.
패상초원은 여름은 초록들판이 있고 가을엔 특히 그 패상에는 자작나무가 많거든요.
네.
자작나무가 황금빛으로 물들 때 전 세계 사진가들이 많이 찾아갑니다. 겨울은 거기에 눈이 많기 때문에 설경에서 말 달리는 모습이라든지 낙타의 모습들 이런 촬영을 합니다. 겨울 설경 촬영도 아주 멋진 곳 중에 하나입니다. 사진을 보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네.
새벽에 해뜰 무렵에 패상의 설경에서 말이 달리는 모습입니다. 상당히 멋스럽죠, 그죠?
네.
일종의 역광사진인데요.
네.
이 사진을 보시면은 해가 막 떠오르면은 그 광원이 바로 카메라에 이제 파인더에 담기기 때문에 이 노출 차이 극복을 세심하게 설정을 해서 촬영해야 됩니다. 그 역광 사진이기 때문에 말등에 말갈퀴라는 털이 이렇게 빛에 날리는 모습, 눈이 이렇게 흩날리는 모습, 이런 모습들을 잘 보면서 촬영하면 아주 멋있는 풍경 사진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저렇게 밑에는 눈이 있고 지금 역광으로 말도 촬영해야 되고 하늘에 해도 있고, 이런 경우에는 초보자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어려운 풍경일 텐데.
아마 제일 중요한 게요, 노출부터 신경을 써야 됩니다. 해가 떠오를 때 해를 역광의 빛을 받으면서 달리는 모습을 촬영해야 되기 때문에 하늘 쪽에 그 해가 있는 쪽은 노출이 밝고 아래쪽 땅에 특히 산의 능선 바로 밑은 아주 어둡고, 그리고 흰 눈에 이제 빛이 반사될 때까지도 상당히 어둡거든요. 말은 갈색이 많기 그런 부분에서 또 어두운 소재입니다. 가능하면은 촬영할 때 RAW 파일을 권합니다. JPG로 촬영하게 되면은 노출 그 맞추기가 아주 세심하게 해야 되는데, RAW 파일은 명암에 조절하기가 비교적 수월한 파일 크기이기 때문에 후보정에서 부족한 소재들 되살려 밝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노출이 우선 먼저 신경 써야 되고요. 그 다음에는 셔터 속도겠죠, 그죠? 말들이 달리는 모습이니까 조금 빠른 셔터 속도로 아마 찍는 것이 유리할 것입니다. 250분의 1초에서 500분의 1초 사이로 찍으시면은 큰 무리 없이 잘 담을 수 있습니다. 말들이 카메라 옆을 지나갈 때는 한 400분의 1초, 500분의 1초로 찍으시고, 카메라 쪽으로 다가올 때는 조금 더 셔터 속도를 느리게 가도 됩니다. 250분의 1초, 또 125분의 1초까지도 찍으면 아마 어쩌면 역동성이 더 강렬해질 수 있습니다. 이때 역동성이라는 게 말이 달리면서 눈을 막 박차고 눈발이 이렇게 흩날리는 걸 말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구성에 들어가서는 말이 달리는 제일 앞쪽 공간을 조금 여유를 두고 뒤쪽에 말이 프레임에 걸리지 않도록 프레임 속에 온전하게 들어왔을 때 촬영하는 것이 좋습니다. 광각 렌즈로는 그게 가능한데 망원을 쓰다 보면은 당겨서 찍으니까 왼쪽 가장자리와 뒤쪽 가장자리에 말들이 겹칠 때가 많거든요. 그런 걸 잘 피하셔서 말머리나 이렇게 몸통이 잘리는 걸 상당히 신경을 써서 촬영하면 괜찮습니다.